빨리 들고 와. 빨리 들고 와, 빨리.
대다.
빨리 들고 와. 빨리 들고 와. 어?
저 멀리 한번 던져봐라. 못 봤다.
봤다, 봤다, 봤다. 빨리 들고 와.
구름아, 이거 가지고 놀자. 자, 좋아. 이리 와. <laughs> 문 닫아버려. 구름 일로 가와. 구름아. 자, 또 가자. 하나, 둘. 구름아, 일로 가지고 와. 하나, 두 번. 몇 번까지 갈까요? <laughs> 그럼 가자. 하나, 둘. 일로 갖고 와. 아이고, 잘했어. 네, 아이고, 아이고, 네 번째. 그럼 가자. 그럼 가자. 어, 그럼 가자. 하나, 둘, 셋. 좋아. <laughs> 열 번 하겠다, 이거. 오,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그러면 다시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 가자. 되게 끌리겠는데? 구름아. <laughs> 어이구, 잘했어. 다섯 번, 다섯 번째. 열 번, 열 번 하자, 열 번. 가자. 구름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잘했어. 여섯 번째. 그럼 여섯 번째 가자. 좋아. 이리 와. 구름아, 이리 와. 아빠 줘. 아, 아, 잘했어. 아빠 주고. 아빠 주고. 가자. 한 번 더, 한 번. 와, 몰랐다. 여덟, 아, 잘했어. 어, 잘했어.
두 번 더 가자.
두 번 더 가자. 음, 되겠다, 되겠다. 아빠. <laughs> 진짜 계단. 우리 구름이 개, 구름아, 구름이는 개야?
멍냥이.
멍냥이야, 멍냥이야.
아이고, 잘했어. 열 번. 이제 좀 쉬자. 구름이의 능력을 보여준다. 인사하고, 구름, 인사하고. 구름아, 인사하고. 다음에 또 봐요. 해. 또 놀자고? 알았다. 한 번 더 갈까? 한 번 더? 자. 자, 오면서 이제 아주, 이제 빠이빠이 하자. 자, 여기서 보고, 빠이빠이. 구름이 빠이빠이.